자, 오십팔 번 보자. 오십팔 번. 이 녀석은 우리가 어, 쉬운 것처럼 보여요, 처음에는. 근데 해석을 좀 해보면 그렇게 만만한 녀석은 아니다. 이것도. <clears throat> 자, 한번 봅시다. 직선이라고 하는 게 y는 이제 px 플러스 q, 그 다음에 어, 함수는 이차 함수가 이렇게 돼 있고, 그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를 생각을 잘 해야 돼. 이거 처음부터 가나다가 하나하나가 다 의미가 있어요. 그냥 의미가 아니라. 자, 기역 봐봐. 기역 보면은 b제곱 빼기 사에이씨라고 하는 녀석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 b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다. 여러분, 얘가 무슨 의미예요? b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어? 그러니까 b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나오려면 어떤 현상이 벌어져야 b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나와? 판별식 아니에요? 맞아, 아니야? 근데 모든 판별식이 얘라고 말하면 안 돼. 판별식은 꼭 얘가 아닐 수도 있어. 내가 예를 들어보면 이런 게 있잖아. 봐봐, 해봐봐. 만약에 A 뭐 x제곱에다가 어? 한 번쯤은 학교 시험이나 이런 데 나올 문제인데, 어? 만약에 이런 방정식이 있어. 그럼 이거 판별식 쓰면은 b 빼기, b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아니잖아, 얘는. 맞아요? 판별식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안 되는 거야? 맞아, 아니야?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럼 저 녀석은 뭐냐고. 얘가 뭐예요, 얘가? 정확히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는데 사실 그건 여기 그림을 참고해서 이야기해야 되겠지? 맞아요? 맞아, 아니야? 얘는 어디에서의 판별식이냐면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에, 그지? 요 녀석의 판별식이거든. 맞아요? 요 녀석의 판별식이잖아? 그럼 얘는 뭘 판별하는 거야? 얘가 뭐예요? 뭐야? 이차 함수고 얘가 뭐야? X축. 그럼 뭐야? 이차 함수랑 X축의 교점 개수를 판별하는 거. 왜? 이게 영이 들어갔다는 함수에다가 지금 영이 들어가면 얘가 되거든. 이런 식이 뭐였냐면 X절편 구하는 식이거든. 맞아? X절편을 구하는 식인데 그거를 판별하겠다. 그럼 x절편이 몇 개냐? x절편 개수를 판별하는 게 b제곱 빼기 사에이씨라는 거지. 그러면은 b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면 이게 몇 개라는 걸 의미하는 거다? 두 개잖아. 근데 이게 만약에 는 영이면, 아이고 파란색이 초록색이 됐네. 이게 는 영이면은 몇 개가 되는 거고? 한 개. 영보다 작으면, 이게 뭐 어려워서 내가 이렇게 자세히 해주겠어? 응용할 때 써먹으라는 거잖아. 맞지? 개념을 좀 더 확장하라는 거지. 그럼 이러면은 빵개잖아. 그럼 실제로 저기 있는 그림과 x축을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x축이 이렇게 돼 있고 이 차 함수가 이렇게 돼 있잖아. 맞지? 그럼 이 교점 개수가 몇 개라는 거야? x절편 개수가 몇 개? 두 개. 그럼 x절편 개수가 두 개니까 이게 첫 번째 거가 정답이 되는 거지? 이게 맞아? 아? 그럼 문제에서 지금 이거냐고 물어봤잖아요. 이거냐고 물어봤으니까 얘는 뭐라고 대답해야 돼? 참이구나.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걸 학교 시험에서 이렇게 쓰고 있으면은 큰일 나지. 이거 시간 몇 분 잡아먹어, 맞지? 그러면 생각하라는 거야, 생각. 아, 얘는 이 차 함수의 x절편 개수를 물어보는 거고 두 개면 양수, 하나면 영, 없으면 영보다 작다. 근데 얘 보니까 두 개이면서 영보다 크니까 참이구나. 그냥 거의 한 삼 초 만에 정답이 나와요, 삼 초 만에. 그 다음 두 번째. 자, 니은에 보면은 뭐라고 돼 있어요? 니은. 이거 별표, 니은. 니은에 별표 쳐야 돼. 왜냐하면 얘가 보면 에이큐제곱 플러스 비큐 플러스 씨가 양수라는 이야기야. 어? 확인하라는 이야기야. 그럼 얘가 뭐냐? 여기 보세요. 집중. 음. 얘들아 지금 요 초록 색깔 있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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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 이 차 함수가 요 녀석이거든요? 얘 내가 에프엑스라고 할게. 알았지? 그럼 얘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 x에다가 뭐가 들어갔어 지금? q가 들어갔어. q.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냐면 에프큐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야. 맞지? 근데 q는 누구야? 여러분 q는 여기 있거든? q는 여기 있잖아. q는 무슨 절편이야? y절편인데 직선의 y절편이지. 야, y축이 어디 있나 내가 지금 안 그렸어 이거 그림. 거기 보면 y축이라는 게 요렇게 있네. 여기 여기 베타하고 요 요 요 요, 요 사이에 여기 있네 여기.
여기 Y축이 있어. 여러분, Q는 여기 있어요. Q는 여기 있잖아. Q는 높, 높이야, 높이. 여기가 Q야, Q. 근데 X축이 뭐야? 영이잖아. 그럼 Q는 뭐보다 큰 거야? Q는 영보다 큰 양수지. 영보다 위로 올라가 있잖아, Q가. 얘들아, Q는 Y축과 만나는 교점의 높이야. 근데 여기 X축이 영이잖아. 영보다 크다고. 그럼 지금 얘는 뭘 의미하는 건지 잘 봐야 되는 게, 잘 보세요. 여러분, 얘 봐봐. <clears throat> 어? 해봐야지. 여기가 원점이잖아요. 맞지? 내가 다시 그려볼게. 얘들아, 그러니까 저 그림, 이 문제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야. 만약에 이걸 잘 이해 못하면 해봐봐. 이렇게 돼. 그리고 함수가 어떻게 돼 있는가? 함수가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Q라고 하는 건 어디 있을까? Q에서의 높이거든, 얘는. Q는 양수잖아. 그럼 Q는 대충 여기 있다고 봐도 되는 거 맞아요? 그러면 여기 다다다다다다다닥 올라가면 여기 Q잖아. 그럼 여기 높이가 뭐가 되는 거예요? 이 높이가 Q를 에프엑스에다 집어넣었으니까 이 높이가 에프큐라는 거야. 근데 에프큐가 지금 X축보다 어디에 위로 올라가 있잖아. 그럼 에프큐는 영보다 큰 거지. 왜? 여기가 영이니까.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에프큐는 영보다 크다. 이렇게 나왔잖아. 에프큐는 영보다 크다. 제발. 맞아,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아, 에프큐는 영보다 크지. 그래서 얘는 뭐야? 참인 거야. 됐어? 여러분이 직접 이거를 서술할 수 있으면은 등급이 한참 올라갈 수 있어. 한참. 근데 이걸 해설 스스로가 못하면 여러분 앞으로 힘들어져. 노력하세요. 나 이거 시험 볼 거니까. 오늘은 안 보겠지. 알았죠? 오늘 알려줬으니까 오늘은 안 보는데 일단은 보세요. 자, 디귿 보면은 드디어 선생님이 아까 비슷하게 말한 게 나왔는데 해봐봐. 자, 얘가 어떻게 돼 있어? 이렇게 나왔잖아. 맞아요? 전개하면 어떻게 되니? 전개하면. 전개하면. 전개하면 이게 에이엑스 제곱에다가 비엑스에다가 씨가 되는 그런 상황이고, 마이너스 피엑스 마이너스 큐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그러면은 피엑스 마이너스 큐라고 하는 걸 여 오른쪽으로 넘기면 이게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이 녀석 자체가 무엇을 의미해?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px 플러스 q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그럼 이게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면 이 차 함수잖아, 저기서, 그지? 그 다음에 얘가 직선인 거 맞아요? 그럼 이 차 함수가 어떻게 생겼고 얘가 이 차 함수 이렇게 생겼잖아, 초록 색깔. 직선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잖아. 그 교점이 누구라고 돼 있냐면 여기랑 여기잖아. 그 교점의 x좌표가 누구냐면 여기가 알파, 베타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얘가 원하는 건 뭐야? 직선이 더 위에 있는 거잖아. 직선이 더 위에 있는 부분은 여기잖아. 거기에 누가 있어? x가 있다. 그럼 누구랑? 알파랑 x랑 베타랑 비교하면 그러면 해가 나오는 거지, 해가. 해가 알파보다는 크고 베타보다는 작다가 해가 나오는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지. 그래서 거기 디귿에 보면은 뭐라고 나온 거야? 알파보다 크거나 같고, 나 잠깐만 등호 넣어야 되네. 여기 보면은 이게 등호가 여기 붙어 있죠? 그럼 여기도 포함이란 얘기야. 등호는. 교점도 포함. 교점도 포함이니까 여기 등호, 여기 등호가 들어가서 결국은 디귿도 뭐가 되는 거야? 참. 정리.